빨리 좀 하려고 여기다가 또 더운 물을 부어줄게. 끄트머리 조금 억세게 보이는 거 그것만 다듬을 거야.
음,
이런 것들 이렇게 들어가지?
음, 쑥 아니고. 막, 나뭇가지 같이.
이거 틱업이야, 틱업.
티갑이 뭐야?
틱업? 지푸라기나 뭐 이런 거지.
아,
쑥 아닌 것들은 골라내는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밀가루 좀 넣고 식초 좀 넣을게.
응.
이번에는.
이러고 씻으려고?
조물조물. 데쳐서도 또 닦을 거니까 한 3번 정도만 씻은 다음에 또 하지 뭐. 자, 쑥을 데칠게. 소금 넣고. 오, 많네, 쑥이. 그지?
진짜 많아.
<laughs> 소금을 넣으면 이렇게 더 파래져.
어.
파라졌지, 아까보다?
빛깔이?
응, 빛깔이.
음.
꼭 짜고. 데치니까 얼마 안 되지? 응?
데쳐서 꼭 짜니까 뭔가 별로 안 돼 보여.
응. 4시간 정도 불린 쌀이거든?
응, 응, 네.
찹쌀. 이거를 물을 이제 받쳐서 밥을 해야지. 이렇게 해서 물을 이제 받쳤지.
네.
물이 이렇게 나오네.
줄줄줄.
자, 물을 쭉 뺀 거. 물 500ml. 부족해서 더 넣을게.
네.
이 정도 했는데 내가
270ml? 더 부었네? 그러면 770ml 정도 부었네, 엄마가.
400ml에서
아까 거랑 해서 770ml 정도 부었어요. 맞나? 맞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네.
요게 조금 많을 것 같아.
좀 약간 많아 보여. 750ml 정도 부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쑥을 얹을게. 데친 거. 쑥이
질겨?
썰기가 그래. 됐어. 여기다 넣어야지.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네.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밥 잘 된 것 같지?
응, 밥은 되게 잘 된 것 같은데? 윤기가 자르르.
물 그 정도로 붓더니 딱 맞네?
딱 맞아?
응. 좀 차지다 이제.
와, 땀난다.
<laughs> 어휴, 찰떡찰떡.
운동이 엄청 되는 것 같은데?
찰기 엄청 대단한데? 이봐. 거의 된 것 같지?
음,
밥알이 조금,
밥알이 씹힐 것 같긴 한데. 이건 사람이 하는 거라 어쩔 수 없어.
있어도, 그래.
있어도 맛있어.
떡 먹기 힘들어, 이네야?
엄마가 힘들지 뭐.
<laughs>
난 조금밖에 안 했는데 뭐. 아휴,
얘가 막 잡아당기니까 힘든데?
웬만하면 떡은 사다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믹서기에다 갈아서 하는 방식이 좋을 것 같은데.
다음에 믹서기로 갈아서 할까?
제발 갈아줘.
그래, 그러면 밥알 조금 있어도, 응?
음,
맛있게 먹으면 되지?
음.
맛있을 거야. 이게 검은 깨야.
어, 고소한 향기다.
아우, 고소하지?
음,
<laughs> 이네야, 이런 딱 봤어?
이런 떡이라냐?
까만색 공 <laughs> 숙임대다가 또 까만색이야.
크다. 엄청 크다. 약간 모래 같아.
응?
모래사장 같아.
그건 아니지. 입술이 얇은 접시로도 한번 잘라볼게.
접시로 잘 잘리나?
그럼 이렇게 잘리잖아. 잘리지?
음.
이렇게. 근데 여기가 좀 간격이 좁아서 이렇게 좀 마음대로 자르기는 어렵네.
아, 여기 좁아가지고?
여기가 쟁반 아니라서. 먹어봐.
음.
응?
뭐, 담백한 맛인데? 근데 한입 크기로 잘라가지고 먹어보니까 맛있네, 너.
그래?
음. 맛있다.
고소하지.
되게 부드럽네, 그리고.
흑임자가 몸에 좋은 거야.
<laughs>
산같이 쌓였습니다. 많지?
<laughs> 탑 쌓았어.
됐어, 이제.
단 거야?
응. 이네도 수고했어요.
네. 엄마 제일 고생했지.
<laughs> 맛있게 먹으면 되지.
다 같이 나눠 먹자.
응.
고생했어.
다음에 또 무슨 떡 할까?
떡 좀 그만해, 이제.
<laughs> 재밌는데?
그만 좀 해.
응? 떡 만들기 재밌어. 많아.
그러니까 엄청 많아. 두 판 했으니까 지금.
이제 흑임자를 엄마 뿌려볼게.
밭에다가 씨 뿌리는 것 같아, 뭔가.
<laughs> 와, 흑임자 엄청 많이 고물로 썼네.
그거 다 쓰고.
이거 1kg 다 들어갔어.
이게 1kg야, 가루가?
자, 흑임자가 워낙 까마니까 쑥은 별로 표시가 안 나네, 그지?
<laughs>
쑥도 많이 들어갔는데.
안 했어.
더 먹을 거야?
응, 그래.
아, 고소하네.
맛있다.